안녕하세요. 작곡가 백하승입니다. 스포츠 원페이지의 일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항상 다양한 각도에서 새로운 시각으로 스포츠를 보게 하는 스포츠 원페이지, 항상 저도 보면서 되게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해서 너무 좋습니다. 문기성 피디님이 뼈를 갈아 만든 그런 영상들을 보면서 많은 것들을 배우는데요. 이 스포츠 원페이지가 앞으로도 더욱더 발전하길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이오에이 스포츠 임용섭 팀장입니다. 먼저 스포츠 원페이지 유튜브 채널 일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항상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리고 스포츠 현장의 외진 곳에서 취재하면서 이렇게 두 발로 열심히 뛰어다니는 문기성 대표님과 그 유튜브 채널들, 이런 모습들은 향후 엄청 좋은 영향으로 다가올 것으로 생각하며 앞으로도 승승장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고양불스 풋살클럽 오호람입니다. 스포츠 원페이지의 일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제 곧 시작하는 에프케이리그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풋살에 대한 다양한 소식과 이야기들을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포츠 원페이지 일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일 년 동안 고생하셨고요. 어, 구독자 오만 명, 십만 명, 백만 명까지 어, 계속 계속 잘 이어나가시길 바랍니다. 스포츠 원페이지 화이팅!
스포츠 원페이지 일 주년을